안녕하십니까, 대구 중고차 동동브라더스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조금 급하게 촬영을 하게 됐어요. 이유는 고객님들께서 보실 K5 차량인데 생각보다 상태가 너무 좋고 가격도 괜찮은 차량이라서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마음에 오늘 촬영을 하게 됐고요. 일단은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K5 2011년식 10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제가 이 차량은 보시다시피 일반 도로에서도 되게 많이 다녀요, 차량 자체가. 근데 제가 요거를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뭐냐, 엔진을 새로 수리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엔진 오버홀 작업을 한 차량인데요. 오버홀을 하게 되면 쉽게 말해서 엔진을 새 걸로 장착했다고 해도 무관한 그런 엔진입니다. 제일 처음에 이 차량을 들고 왔을 때 엔진에서 좀 엔진 블럭 치는 소리라고 하죠. 블럭 치는 소리가 조금 소음이 좀 났었어요. 그래서 점검을 받았을 때 구매하신 고객님께서는 언젠가는 요거를 수리를 곧 진행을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아서 저희가 미리 수리를 맞춰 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비 내역서도 저희가 이렇게 다 받아놨어요. 요거는 저희가 설명란 참고란에 저희가 메모를 해둘 거고요. 엔진 오버홀을 하면서 당연히 엔진 계통 쪽인 냉각수, 엔진 오일은 기본적으로 다 교체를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엔진 계열이죠. 제네레이터, 풀리까지 소음이 발생하면서 100만원가량 들여가지고 저희가 수리를 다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는 K5 사고 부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무사고 차량인데 양쪽 앞 휀다 교체가 있습니다. 앞 휀다 교체가 있고요. 그리고 범퍼 안쪽에 이제 보강판이라고 하죠. 보강판이 이제 범퍼가 밀고 들어가면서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거는 볼트 체결 부위예요. 그거는 사고가 아닙니다. 그거는 교체가 되기 때문에 지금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리고 우측 휀다, 그 다음에 좌측 휀다, 요렇게만 교체권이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는 차량 옵션 쪽으로 한번 들여다볼게요. 제가 일단 먼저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엔진 소리 훨씬 좋죠. 키로수는 10만 킬로대지만은 말 그대로 계기판상 주행은 10만이지만 엔진을 새로 수리를 했기 때문에 제로, 0km라고 보셔도 아무 상관이 없는 차량입니다. 말 그대로 지금 그냥 이 차를 구매하시게 되면 그냥 신차 엔진을 그냥 장착을 한 차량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들고 왔을 때 가장 좋았던 점이 뭐냐면 하체, 그러니까 서스펜션 쪽이죠. 잡소리가 하나도 없고 정말 탱글탱글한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하체는 이렇게 좋은데 엔진 쪽에서 이렇게 소음이 발생하는 게 제가 너무 찝찝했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냥 어차피 상품화 시킬 차량인데 제가 깔끔하게 수리를 하고자 해서 수리를 다 진행한 차량이고, 이번에는 한번 옵션으로 한번 보실게요. 옵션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자, 보시다시피 사제 내비가 아니고 순정 내비게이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후방 카메라 기준에도 순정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순정 내비가 들어갔기 때문에 당연히 센터 fascia 쪽에도 순정으로 내비를 지원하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즘에 가장 중요한 계절이죠. 통풍 시트가 운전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통풍 시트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옵션이죠. 이 차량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기본적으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 자체가 조금 연식이 있다고 하더라도 좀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HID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바로 제 위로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요게 중고차 기준에서 고객님들께서 찾으시는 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고 없고 차이 여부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근데 분명히 이거를 필요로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솔직히 있으면은 조금 더 젊어 보이는 느낌도 나고 세련도 되고 개방감도 있고, 저는 그래서 파노라마 있는 거를 저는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자, 여기 핸들 한번 보실게요. 핸들 보시면은 확실하게 옵션이 높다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멍텅구리 버튼이 하나도 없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들어가 있는 경우고요. 그리고 어차피 여기 오신 김에 키로수 한번 볼게요. 실제로 10만 킬로입니다. 10만 킬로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네, 보이시죠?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느꼈던 포인트입니다. 바로 요거예요. 메모리 시트가 탑재되어 있어가지고 보이시죠? 자, 여기 1번, 2번 메모리로 설정이 돼서 1번 분, 예를 들면 뭐 이거를 차를 부부끼리 아니면 연인끼리 같이 탄 차량이다. 1번은 남자친구분, 남편분, 2번은 와이프분 아니면 여자친구분, 아니면 혼자 운행을 하신 차량이다. 1번은 운전 포지션, 2번은 조금 쉴 때 편안하게 눕는 포지션, 이런 세팅을 할 수 있는 K5는 사실 이런 메모리 시트가 잘 안 달려 있어요. 그거는 알고 계시죠? 보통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가장 걱정되는 게 그런 걸 거예요. 내가 이 차를 사서 고장이 나면 어떡하나, 내가 이 차를 얼마 주고 샀는데 수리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어떡하냐. 그래서 제가 최대한 빨리 촬영을 진행하려고 한 거고요. 이 차량은 하체랑 그다음 엔진 가장 중요한 부위죠. 다 수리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신차급이라고 보셔도 아무 상관이 없는 차량입니다. 동동브라더스는 이 차량뿐만이 아니고 모든 차량을 상태를 최선을 다해서 상품화 차량을 만든 차량을 판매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이 필요하시거나 중고차를 사셔야 되거나 그러면 언제든지 고민 마시고 차량을 잘 모르시거나 차량을 알아야 되거나 정보가 필요하거나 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동동브라더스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 촬영 중인데 다 차가 너무 좋다고 지금 사이렌이 울려요. 아, 이런 경우 처음입니다.